아, 무슨 말씀이세요? 근데 시간상 슬슬 잡아야 하지 않나.
뭐?
가짜 주름이야.
너 어차피 내일 하는 것도 없잖아.
형님, 왜 제가 하는 게 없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 없으니까?
신고하겠습니다.
어디다가요?
몰라, 뭐 신고하면 경찰에다 신고하겠지 뭐.
뭐라고 신고하게요?
<laughs>
저 사람이 제가 내일 아무것도 하는 게 없다고 말을 해서 <laughs> 신고합니다. 이러면 경찰이 아니 그런 말을 들으셨어요? 이러면서 받아줄 것 같냐고.
경찰도 F네. 다 죽고. 아, 에코는 왜 죽었냐? <coughs>
아니, 저도 전데 저 좀 내보내줘 이제. 저기 마이크 끄고
별진이?
어, 저거?
조용히 주무시고 계시는, 네, 저분, 저분
별진이.
<laughs>
저거라니 말이 심했다.
저거라고 안 했나? 그럼 실수한.
듣고 있을 수도 있어.
사실 함정수사였던 거임.
응.
갑자기 마이크 탁 켜고 뭐라 했냐 이러면 이제 나 그럼 이제
그니까.
들어가도 돼.
죽는 거야. 이제 바로 경찰 신고해야 돼. 신변보호.
<laughs> 신변보호. 아니 개웃기네. 신변보호래. <laughs>
아,
뭐, 근데
이 조합으로 이기네.
그러게.
요새
<clears throat> 뭐 일정도 했는데도 안 나오는 거 보면 진짜 자는 게 맞는 것 같네요. 형호야, 저분 좀 내보내드려라.
넌 나가라.
어우 씨발. <laughs>
나가라.
<laughs>
가차 없네.
그니까 가차없네.
이야.
아이, 잠 잘 자야지.
나 내보낼 때도 저러는 거 아니야? 넌 나가라.
자냐?
아이,
아이, 가시오 이러고 <laughs> 가시오 이러고
자냐? 아, 가쇼.
이제 제
네, 갈 때 됐지 이러고. <laughs>
어, 이제 그만 가쇼.
갈대를 <laughs> 갈대를.
이제 그만 가쇼.
이씨.
오래 살았네.
아니, 그건 아니지 이 사람아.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큰일 나요. 모함입니다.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고요.
아닙니다.
해명해 보세요.
응.
보스 하나 201티를 했네. 이거 어떻게 해볼 수 있지? <clears throat>
유미?
아, 씨.
연락 클만한.
제가 봤슈. 제가 똑똑히 봤단께요.
뭐를요?
제가 똑똑히 봤단께요.
아, 또 설명만 하고 뭘 봤는지에 대해선 언급이 없.
<laughs> 제가 똑똑히 봤단께요.
예, 칠.
제가 똑똑히 봤단께요. 저기 저 밀양 사람이
예?
사람 모욕하는 걸 제가 똑똑히 봤단께요.
이거 노틸 그랩 내 W 씹을 수 있지 않나? 끌리고 날아가지 않나 다시?
당연하지. 어.
공격으로.
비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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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야.
아이, 그게 누군데?
네, 누굴 찾는 기야. <laughs>
<laughs> 비비.
크림인가?
아, 이 정도면 좀, 이 정도 불렀으면 좀 나와라.
<laughs>
레알.
아,
레알, 왜 안 나옴? 어디 갔어, 이 새끼. 이 새끼 저기 있네. 비비야. 왜 헤엄치고 있어서 못 봤나? 이제 저 끝까지 갔대. 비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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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야. <laughs> 도끼 날리는 것 봐. 미친놈을 만나.
비비야, 우리 수리대 어디 갔어? 어, 저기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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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야, 야, 야. 이게 안 나가지네. 야, 야, 야. 아, 이게 안 나가지네.
이제 왜 내가 맞아.
오, 됐다.
비비야, <laughs> 씨.
<laughs> 중독성 있지 않아?
부르잖아.
대답하라고.
대답했어. 도끼 던지던데?
그거 러스트에 자체적으로 마이크 지원해요?
아, 있어.
응, 인게임 마이크 돼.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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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그럼 여태까지 그걸로 말한 거예요? 그분한테?
응, 응.
아, 진짜 부른 거였구나.
<laughs> 진짜 부른 거야.
어, 언제 모르는 거지?
아, 아니 나는 우리 누군지 궁금하라고 막 그런 줄 알고. 나 놀리는 건 줄 알았지.
아니야.
원소 추천요, 원소 추천 좀요. 대기, 불, 자연, 불 추천받습니다.
대기.
아, 나 보라 색깔.
보라가 뭐였지?
우리랑 반대되는 거 하나 보다.
오성이 뭐라고?
대기! 아, 씨!
대기?
어.
비비야.
어, 뭐야, 안 씹히냐, 왜?
나 대기를 박아. 대기에 자연하면 아마 신비돼가지고 살짝 보라색깔 나오긴 하지. 암흑은 아니지만.
보라 색깔 아무.
개 아픈데? 개 아픈데? 개 아픈데? 개 아픈데? 오, 파티 하려구나.
죽었나?
아, 압박돌진 답이 없네. 아!
이 게임.
응.
총 쏘고 있네.
맞췄지롱. 난 맞췄지롱. 난 맞췄지롱. 어, 누가 진동 울렸어.
누구지?
이 시간에.
이 시간에 게임하는 사람들도 4명이나 있는데요, 뭐.
오, 연락하는 사람은 한 명은 있을 거다.
아니, 이 시간에 안 자고 있는 사람이 거의, 아, 참 무슨 설명을 하고 있냐, 이걸 또.
사실.
아닙니다. 예.
행복해라, 오성아.
예? <laughs> 아, 행복한 건 좋긴 한데, 갑자기 어째서.
행복해, 그냥.
응.
아.
노래를 들어야겠다. 노동요.
동료가 아니라 아! 아! 개소리 하다가 쳐맞았어.
나이스. 아직도 테라리아에?
네.
고.
오케이, 굿.
뭐라고?
뭔데?
아, 잘못 들었네.
오성아, 오성아, 빨리 내 방송 봐봐.
예?
빨리, 빨리 내 방송 봐봐.
아, 예, 형님. <laughs> 지금 여간 폭풍이 아니거든요? 오케이, 멈췄어. 방송이요?
이거
오성아, 오성아, 봤어, 봤어.
보고 있는데요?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네. 아, 개배고프네, 진짜.
<laughs>
아,
맞지?
배고프다, 진짜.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때? 즐겁지?
아, 예.
<laughs>
아, 신난다, 진짜.
즐겁지?
예. 죽도록.
<laughs> 죽어, 그러면.
아, 안 돼. 그건 해봐.
<laughs>
좀 살고 싶다. 난 좀 살면 안 되냐?
살고 싶다고 말해. 살고 싶다고 말해.
살고 싶다. 근데 안 살려줄 거잖아요.
아니, 살려주지. 당연히.
아,
살려달라고 하면 살려줘야지.
그런가?
음. 형우도 보고 싶어? 내가 오성이한테 무슨 짓 했는지?
별거 아니야. 그냥 식욕을 좀 자극했을 뿐.
모르겠는데요.
네. <laughs>
응.
소리가 좀 경쾌해.
아,
아씨. 아니, 사람이 이걸 어떻게 보고 반응해? 말이. 아.
나 더 작게 들리나 보네?
다녔습니까?
미라, 사미라,
뭐라고?
널 사랑한다는데?
쌈이라.
아, 무슨 소리야 이게.
아니, 야, 친구로서 사랑할 수도 있지.
누가요? 누가 그랬는데요?
성우.
어?
아, 그래요? 오케이.
저는 쌈이라라고 했는데
내가 3이라라는 거냐?
야, 야, 그만큼 너 잘한다는 거지.
너 S랭크 치고 헤드뱅잉 도니?
통통통통통통 3이라.
<laughs>
이거 방금 죽였나 본데?
오, 씨, 드디어. 와, 처음 가보네.
아, 테라리아 재밌지.
아, 님이네.
테라리아도 갑자기 하고 싶네.
오야, 노플?
아!
마지막에 그땐데.
응?
50투 했네. 아, 게임이 씨. 진짜.
그때 같은데.
어? 한 23년 정도?
되셨구만.
오성이랑 한 게 마지막이었어, 그때.
저는 이제 중간에 곱살이.
곱살이,
곱살이.
곱살이. 곱창전골 맛있겠다.
예?
예?
이렇게 또 먹을 거야, 이게 빌드업 하는 거 봅니까? 나 배고프다니까요. 아, 또 죽었어. 씨. 배고파서 죽은 거야, 이거는. 아상.
너 저녁 안 먹었어?
아, 먹었는데 개조금 먹었어요.
개죽?
개죽을 먹은 게 아니고 개조금.
아, 개조금.
죽은 좀.
전 사람인데.
근데 잘 만들면 맛있지 않을까?
개죽.
진짜 게를 너무 사랑해가지고 진짜 존내 맛있게 만들 수도 있잖아.
나는 난, 난 그 개를 말한 건데, 그, 어이, 애,
깨? 꽃게.
깨,
개죽.
아, 오성 우리가 나빴.
깨죽.
그런가?
<laughs>
My mistake.
오케이.
마미텍.
아! 아, 저게 안 죽여? 아, 저게 안 평타 안 들어갔네.
아, 존나 어렵다, 야론.
저기 안 죽여?
안 죽여져. 라는 그거였는데 살짝 하나가 씹혔네요.
렛츠고 듀.
묵음 좋다.
오케이. 뭐야. 가는 중이긴 한데.
가는 중이야.
오케이.
빨리 와, 배고파!
가는 중이야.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laughs> 땅땅치킨 언제 오는데? 수저 포크 시켰지?
<laughs>
아, 어, 있을걸? 어. <laughs>
진짜
아니, 막,
없으면 또 사러 가야 된다.
그것도 왜 받아.
누가, 예, 누가 막 안 시켜.
그러니까 어떤
아, 나 진짜 그것도 왜 받아.
아, 근데 술 개취한 사람한테 시키라고 한 이제 모두의 책임 아닐까요?
정신 나간. 그건 맞아. 이호성이 시키는 게 맞았어.
나도 그때 개 꼬라 있었는데.
뭐라노? 저 멀쩡했잖아.
개취한 사람한테 뭘 바래?
개 취한 그대용. 아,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취해 있나 보네.
<laughs> 아직 안 깼네.
아직
술이
<laughs>
숙취가.
덜 깼나 본데?
확실히.
이게 뭐
하... 지금 이 졸린 상태로는 깰 수가 없다, 도저히. 여기서 끄도록 하자.
아니, 뭐야.
야, 너 그거 기분 탓이야.
몰라, 조용히 아니었네.
그럼 남은 시간도 즐겁게 보내십시오.
너 그거 기분 탓이라니까?
아디다디도디다스. 아디다디도디다스.
가지마.